얘들아, 매개변수 미분법 했고 음함수 미분법 했고 이제 역함수 미분법 할 건데, 역함수 미분법은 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역함수를 구, 직접 구하지 않고 모르는 상태에서 어, 미분계수를 알고자 한다. 이게 포인트야. 매개변수 미분법도 마찬가지. 음함수 미분도 마찬가지. 매개변수 미분법도 보면 y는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지 않고 그냥 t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dy dx를 구했잖아. 음함수 미분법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서도 역함수 미분법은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 구한다는 게 핵심인데, 막 역함수를 구하는 걸 자꾸 물어보면 이 문제 취지랑 안 맞는 거야. 자, 그럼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 먼저. 이게 물어봤는데 g prime 이를 물어보잖아, 얘들아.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선생님은 지금 초, 처음 단계에서 일단 이렇게 할게요. g prime 이가 있는데 그럼 일단 여기다 이렇게 써. g는 k라고 써볼게. 일단 그런 이렇게 쓰세요. 그 다음에 에프케이는 이라고 써. 요렇게 틀을 만들어, 얘들아. 그 다음에 여기다 뭐 넣어서 이가 되나 봐. 일 넣어서 이가 되지. 그러면 여기다가 f prime 일 이거를 미분해서 일 넣은 다음에 여기다 k를 넣은 다음에 분의 일, 이게 답이야. 그래서 f prime 일 계산해. 삼 엑스 제곱 삼분의 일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뭐 여러 가지 설명 방식이 있지만 일단 이렇게 알아도 너희는. 자, g prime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f에다가 뭘 넣어서 마이너스 삼이 되는지 찾아. 그러면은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 되네. 그럼 얘는 미분한 거에다가 k를 넣어라 이거야. 이게 답이에요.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거야. 얘 마찬가지. 에프케이가 언제 십이가 되나 봐. 이 넣으면 십이가 되거든. 그래서 얘는 미분한 거에다가 뭘 넣어라? 미분한 거에다가 이를 넣으라는 거죠. 요거야, 요거. 자, 또 해볼게요. 탄젠, 얘도 마찬가지. 에프케이가 언제 마이너스 일이냐? 탄젠트가 이게 그리고 언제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사분의 파일 때. 그러니까 f prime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를 집어넣은 거. 분의 일이다 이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잖아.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것 같아요. 역수. 그러면은 여기다가 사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시컨트 제곱, 시컨트 제곱 사분의 파이인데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인데 차근차근 계산해볼까?
자, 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인데 얘는 다시 정리하면 시컨트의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시컨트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는 또 뭐야? 코사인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를 역수한 거야. 코사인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코사인은 이거 부호 바꿔 똑같다. 우함수라서 코사인 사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이. 뒤집으니까 루트 이분의 이의 제곱. 계산하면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이. 어우, 힘들어. 얘가 그래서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야. G prime 이거 좀 지울게요. 너무 계산 힘들다. G prime 삼분의 루트 삼. 그럼 에프케이가 삼분의 루트 삼. 탄젠트가 육십 도, 삼십 도에서 삼분의 루트 삼이죠? 그래서 이게 삼십 도야. 육분의 파이야. 그럼 이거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고 여기다 육분의 파이 넣어야지. 시컨트 제곱 육분의 파이분의 일 이렇게 풀면 돼. 그러면 시컨트 육분의 파이 코사인 육분의 파이. 그럼 이거는 코사인 육분의 파이의 제곱분의 일이니까 제곱분의 일이니까 다시 그거의 제곱, 그 다시 뒤집힌 거네. 그러면 어떻게 써도 돼? 시컨트 제곱 육분의 파이는 애초에 뭐라 써도 돼? 코사인 제곱 육분의 파이로 써도 되겠네. 그 코사인 제곱 육분의 파이는 코사인 육분의 파이가 이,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사분의 삼 이렇게 해주겠네.